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떤 사건이든 수사의 기본 중에 기본은 돈줄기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파리 경시청은 강력범죄 수사 때 형사들에게 여자를 찾아라 이런 명령을 내린다고 하는데 아마 옛날 얘기일 것입니다. 아, 남자 범인의 배우자나 숨겨놓은 애인을 찾아내면 사건의 실마리가 풀린다는 뜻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수사의 기본은 돈줄기를 찾아내고 돈다발이 흘러다닌 곳을 밝혀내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범행이든 돈다발 없이 입으로만 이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 것이고, 그 돈다발을 찾아가면 그 돈다발을 들고 있는 사람의 얼굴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돈다발은 절대로 자기 혼자 돌아다닐 수 없으며 돈다발은 그것을 들고 있는 사람에 의해 옮겨 다니는 것이고 반드시 흔적을 남깁니다. 요즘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라임 사태, 옵티머스 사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헌재 전 경제부총리, 양호 전 나라은행 행장 같은 사람들 이름이 나오고 있고 다른 여러 이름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옵티머스 김재현 대표, 윤석호 감사 뭐 이런 사람들이 만들었다는 대책 문건에 정계, 관계, 금융계 인사 수명 이름이 나온다고 하는데 청와대 최고위급 인사들의 이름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적당한 때가 오면 이 사람들의 이름도 전부 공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와는 별도로 이 강기정 전 정무수석의 이름이 관련자들의 재판이 진행되는 법정 진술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라임 자산운용사의 실소유주인 김봉현 씨가 오천만 원을 건넸다고 법정 증언을 한 것입니다. 물론 강기정 전 수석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또 옵티머스의 윤석호 감사의 배우자인 서른여섯 살 이모 행정관, 이 여성은 옵티머스 사태에 구린내가 진동하고 있을 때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근무했으며 옵티머스의 지분 구 점 팔 퍼센트를 보유한 대주주이면서 나중에 거짓으로 차명 전환까지 했습니다. 이 여성 행정관이 별도로 최대 주주였던 셉틸리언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옵티머스의 돈 세탁소 역할을 했다는 것이고, 무자본 인수 합병이 복잡하게 이루어지는 과정에 조폭이 살인사건을 벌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수천억, 수조 원 돈이 갑자기 연기처럼 사라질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고위험 자산에 투자했다고 하더라도 투자처가 상장 폐지되어 휴지 조각이 되지 않는 한 뭐 몇십 퍼센트 손해를 볼 수는 있어도 갑자기 제로가 되지는 않습니다. 라임 사태로 환매 중단된 돈이 일조 육천억 원 규모이고 옵티머스 펀드 사기의 규모가 일조 이천억 원대입니다. 둘을 합치면 자그마치 이조 팔천억이라는 거금이 됩니다. 여기서 수사의 핵심 중의 핵심은 이번 사건이 권력형 비리인지, 어떤 정치권의 실세가 개입돼 있는지, 이조 팔천억의 그 돈은 최종 목적지가 어디였는지 그런 것들을 밝혀내는 일입니다. 그런데 올해 오월 말 이성윤 서울지검장이 수사를 자청했다고 합니다. 그래놓고 권력형 비리를 수사하는 반부패부가 아닌 일반 고발 사건을 수사하는 조사부의 사건을 배정해 버렸다고 합니다. 사실상 권력형 비리에는 손대지 말라고 지시한 거나 같습니다. 오늘 조선일보 톱사설은 제목이 수사 대상 이성윤에게 펀드 게이트 수사 맡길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검찰에게는 기대할 게 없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특검을 실시하든지 아니면 그에 앞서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이 돈의 행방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을 국민들께 밝혀야 합니다. 옵티머스의 대주주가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으로 근무했다는 점만으로도 청와대는 그것을 자체 조사해서 국민들께 보고해야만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라임 사태에서 강기정 전 수석에게 오천만 원을 건넸다고 주장한 김봉현 전 회장이 지인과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도 공개가 됐습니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땡땡땡 누구누구 아무개야. 형이 교회를 왜 다니겠어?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일도 주님께 부탁드리고 기도드리면 들어주신다니. 땡땡 너도 알잖아. 형이 일 처리할 때 경비 아끼는 사람이든가. 금감원이고 민정실에도 다 형 사람이여. 여기서 말한 청와대 민정실이 어떤 곳입니까? 그곳은 사정기관을 총괄하고 금융업계와 당국을 감시하는 최고 권력기관입니다. 그렇다면 라임 사태의 주범인 김봉현이 금감원도 민정실도 다 내 사람이라고 했다면 이 문자에 대해 청와대는 해명해야 합니다. 김봉현 씨는 또 금감원에서 청와대 경제수석실에 파견돼 있던 동향 친구인 김모 행정관에게 오천여만 원의 뇌물을 주고 금감원의 라임검사 계획서를 사전에 빼돌렸습니다. 김모 행정관은 지난달 징역 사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청와대와 금감원은 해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칠월 검찰이 김봉현의 돈심부름을 했다는 이강세 전 광주 엠비씨 사장의 청와대 출입 기록과 씨씨티비 화면 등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청와대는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수 있고 사생활의 비밀 또는 자유를 침해할 수 없다 뭐 이러면서 거부했다고 해요. 청와대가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습니다. 무엇이 지금 국가의 중대한 이익인지 청와대는 사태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재현 옵티머스 대표와 공범 관계로 구속 기소된 윤석호 옵티머스 이사는 검찰 조사에서 이 김재현 대표가 향후에 실형을 받게 되더라도 청와대 관계자를 통해 사면까지도 해줄 수 있다고 말했다는 내용으로 진술을 했습니다. 아, 물론 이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특별 사면을 운운했다는 것이 가능성은 거의 없는 얘기로 들리지만, 그러나 윤석호 이사의 아내인 이모 행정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근무하고 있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청와대는 입이 열 개여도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옵티머스에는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이 칠백사십팔억을 투자했습니다. 농어촌공사는 삼십억을 투자했습니다. 전파진흥원, 한국전력, 농어촌공사 뭐 이런 최소 다섯 곳의 공공기관이 팔백이십팔억 원을 옵티머스에 넣었다고 합니다. 현재로서는 이 돈을 다시 받아낼 길이 없어 보입니다. 옵티머스는 일반 투자자에게 모은 돈을 공공기관에 투자한다고 해놓고 실제로는 거꾸로 공공기관으로부터 투자를 받아냈습니다. 이런 공공기관의 기금 운용을 책임진 간부들이 옵티머스 쪽으로부터 금품과 향응을 받았거나 아니면 정권 실세 같은 힘있는 누군가로부터 압력을 받았거나 아니면 양쪽 다이거나 그럴 것이란 의심을 하게 됩니다. 자기 개인 돈이라면 옵티머스처럼 수상한 자산운용사에 돈을 넣었겠습니까? 그 돈은 국민 세금이 포함된 공금이었습니다. 공중으로 사라진 팔백이십팔억. 이 돈은 절대 혈세로 메꾸지 말고 그 공공기관의 책임자들이 반드시 개인 돈으로 갚아야 합니다. 어제 국정감사장에서는 옵티머스의 고문이었던 양호 전 나라은행장의 통화 녹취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람입니다. 이 자신의 비서와 통화하면서 김재현 전 옵티머스 대표의 차량 번호를 보내달라, 다음 주 금감원에 가는데 거기서 브이아이피 대접을 해준다고 차 번호를 알려달라고 그랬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당시 자기 자본 유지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부실 운용사로 분류되어 있는 옵티머스 대표를 금감원이 브이아이피 대우를 해줬다는 것입니다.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버젓이 벌어지고 있었던 셈입니다. 이 녹취록에는 양호 전 행장과 경기도 동문이자 함께 옵티머스 고문으로 활동했던 이헌재 전 경제부총리도 거론됐습니다. 아, 이번에는 양호 전 행장이 김재현 전 대표와 통화한 녹취록입니다.
이헌재 장관 월요일 네 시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괜히 부탁할 필요가 없잖아. 사정 봐가면서 하면 되겠네. 네. 양호 전 행장은 다시 비서와 통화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헌재 장관실에 전화해서 찾아뵙고 싶다고 약속 좀 잡아놓아라. 그런가 하면은 최홍식 당시 금감원장도 언급이 됐습니다. 양 전 행장은 금감원의 한 조사역과 통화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일월 이일 최 원장하고 만날 일이 있다. 여기서 나오는 최홍식 금감원장은 이헌재 부총리의 고교 후배로서 이헌재 사단으로 불렸던 사람입니다. 자, 그 당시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 당시는 문재인 정권 출범 첫 해인 이천십칠 년 가을이었습니다. 재무 건전성 미달 등으로 앞날이 불투명했던 옵티머스가 불사조처럼 살아났다는 것밖에는 드러난 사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그 진실이 밝혀져야 합니다. 우리는 사실은 이 라임 사태, 옵티머스 사태라는 거대한 정관계 펀드 로비 의혹 사건의 초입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수준에 불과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검은 그림자가 어른거리고 냄새가 진동하고 있습니다.